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입니다. 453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잠언 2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아멘. 이 지혜로 대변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계속해서 사람들을 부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잠언에 보면 1절 말씀 보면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는 장면이 많은데, 이것은 선생님이 학생을 부르는 말이기도 하고 부모가 자녀를 부르는 말이기도 하고 왕이 백성들이나 신하를 부르는 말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셔서 내 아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네가 2절, 3절, 4절에 나오는 것처럼 4절의 맨 마지막에 보면 찾으면이라고 돼 있어요. 이 조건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를 드러내 보여주시지만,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계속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 우리들에게 하나님 스스로를 드러내 보이시지만, 우리가 그 길은 은혜로 열리지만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믿음이 성숙해가고 신앙인격이 새로워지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내가 찾아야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7절과 8절 말씀 보니까 완전한 지혜도 주시고 또 그의 삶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그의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해 주신다. 7절 8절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더욱 찾으셔서 이러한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 태도들을 좀 우리가 돌이켜 봐야 되는데요. 1절 말씀 다시 보면 이러한 일들은 언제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계명을 간직해야 돼요. 그거를 자꾸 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들 설교 같은 것들을 들으시면서 메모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셀예배 때 써먹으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그것을 적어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 나에게 깨닫게 하신 말씀 같은 것들을 포스트잇에 적어두고 어떤 때는 냉장고에 붙여두고 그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그냥 어디서 듣고 무슨 아침마당에서 잠깐 보는 것처럼 좋은 얘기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간직하고 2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지혜에 기울이라 라고 돼 있어요. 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라 라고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또 한 가지는 이 우리들의 이 귀를 지혜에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기울여야 되는데, 여기서 요 기울이다라는 이야기는 그 뒤에 있는 마음을 명철에 두며 할 때 두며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이야기를 딱 두 개를 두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재판관 노릇을 하시려고 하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은 말씀을 이렇게 하시나, 세상 이치는 이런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나, 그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말씀과 내 상황 사이에서 재판관 노릇을 하는 게 아니라 기울이는 거예요. 이걸 선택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이 옳아, 하나님의 뜻이 맞아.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서 그 땅에 있는 백성을 진멸하라. 아유, 하나님 왜 이렇게 잔인한 명령을 내리시나. 요즘 세상으로 하나님 뜻이 참 이상하다. 이 사이에서 보면서 하나님은 어쩌면 참 무서운 하나님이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어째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를 생각을 해보고 내가 거기에 따르려고 몸의 상태가, 마음의 상태가 기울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태도도, 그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재판관 자리에 서서 하나님 말씀이 이건 맞는 것 같고 이건 안 맞는 것 같고 이건 그냥 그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니까 나에게는 안 맞는 것 같고 적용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하나님 말씀을 그런 식으로 내가 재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편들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고 거기에 나를 맞추고 생각을 내가 하나님께서 어째서 이렇게 이야기하셨나 이해하려고 해야 돼요. 그냥 그 사이에서 야, 이거는 좀 맞지 않는데, 이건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이건 현대 과학으로 설명이 되지 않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서 넘어가고 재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누가 하나님입니까? 내가 하나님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귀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에 마음을 두고 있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제일 지혜로운 거죠. 하나님 오늘 말씀 실수하셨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는 태도가 어때야 되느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을까? 우리 지난 주일 말씀도 그래요. 손 들고 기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아, 이건 그냥 종교적으로 상징적으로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뜻이겠지. 아니에요. 상징적으로 여호수아가 승리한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여호수아가 모세가 손들었을 때 이겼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이야기해 주는 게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 아, 순종이 중요하다는 뜻이구나. 아, 내가 기도가 중요하다는 뜻이구나. 아니에요. 거기에 죽고 사는 게 달렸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은 자리에 서서 말씀을 판단하는 우를 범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3절 4절 말씀 보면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찾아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큐티가 잘 되지 않아요. 말씀이 잘 금방 깨달아지지 않아요. 말씀 적용하는 게 힘들어요. 제가 양육반, 성장반 하다 보면 그런 분들을 왕왕 만납니다. 그런데 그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하고 수고를 해야 됩니다. 저절로 어느 날 도가 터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들이 막 꿰뚫어 보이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성경을 다 꿰뚫어 보고 있다라고 하면 100% 이단이에요. 나는 성경의 모든 뜻을 다 알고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는 다 안다. 이단이에요. 그런 사람 멀리 하세요. 수고하고 말씀을 매일 씹고 노력하고 묵상해야 나오는 겁니다. 예, 저 오늘 이 말씀 준비하려고 책 3권 봤어요. 할렐루야. 예, 막 말씀이 이 말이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어떤 게 하나님의 뜻에 더 분명한 해석인가 수고하고 노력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새벽에 수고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셔서 우리가 말씀이 깨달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수고해서 찾아야지 아까 말했던 7절과 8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 7절이랑 8절 말씀만 빨간 줄 딱 그어놓고, 야, 요게 오늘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구나. 여기가 포인트가 아니고 1절, 2절, 3절, 4절이 포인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말씀 대하는 태도가 어떤가. 세상 이야기하고 말씀을 똑같은 비중으로 놓으면서 내가 그 가운데 앉아가지고 내가 판단하는 자리에 있으면 나는 이런 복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 내가 기쁘게 여기고 그것을 내 마음속 깊은 곳으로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라는, 알게 되리라는 말은 경험을 통해서 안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그냥 앉아서 책상머리에서 끄적거려서 아, 하나님 이런 분, 이게 아니고 내가 애써서 찾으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을 통해서 내가 알게 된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잘 알게 된다는 뜻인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적극적이어야 가능하겠죠. 그리고 7절 8절 말씀을 우리는 어떤 보호와 은혜와 기쁨으로도 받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속마음이 있어요. 뭐냐? 하나님이 진짜 바라는 성도들의 평소의 상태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행실을 온전하게 가져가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그리고 그의 삶을 보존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래 성도들에게 바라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에 멀어져 있는 사람들은 뭐냐, 이런 것들이 원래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본값인데 그 기본값조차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 하나님의 마음에 가까워져서 이러한 은혜를 많이 누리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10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지혜와 지식은 세트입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지식이 있어야 지혜가 생기고 지혜가 있어야 지식이 쓸모 있어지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들이 말씀을 깨닫는 것도 빨라집니다. 말씀을 적용하는 것도 쉬워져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는 말씀을 얻을 수 있는 기회, 뭐 기초제자 훈련이나 또 수요 예배나 이런 것들을 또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이 이해되는 거는 그런 일들은 정말 드물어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성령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말씀이 그날 말씀이 탁 깨달아질 때도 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내가 말씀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지금 여기 1절부터 우리 12절 하지만 지금 잠언의 원래 진짜 주제는 저 앞에서 이미 나왔어요. 뭡니까? 잠언 1장 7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거기에서 이미 주제가 나와 있어요. 이 말씀을 아는 사람들은 오늘 이야기들이 점점 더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나 잘난 맛에 산다고 해서 지혜로운 게 아니구나. 내가 세상 지식이 많다고 해서 지혜로운 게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감히 판단하는 자리에 있었구나. 그렇다면 거기에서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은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식 쌓는 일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11절 말씀 보니까 근신이 너를 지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은혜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와 감동을 주시면 여러분들 그거를 좀 지키려고 노력해야 돼요. 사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주일날 좀 말씀을 설교나 예배를 드리고 나면 원래 이제 교회적인 분위기는 집에 가서 무슨 좀 TV나 뭐 영화를 본다든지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삼가라는 가르침이 늘 있어 왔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집에 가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그렇게 되면 그냥 그때 깨달았던 말씀이나 은혜가 너무 쉽게 사라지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여러분들에게 좀 보수적인 교회에서 경험해 보신 분들은 상거래도 못하게 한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 아무리 내가 은혜를 받았어도 집에 가는 길에 콩나물 500원 가지고 이게 많이 정리 한번 싸우고 나면 내가 받았던 은혜도 싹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 100원, 200원 차이에. 근신한다는 얘기는 내 행실과 마음을 지켜서 은혜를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막 어떤 때는 어떤 목회자의 뭐 설교가 뭐 미천해서 은혜가 부족한 것보다 내가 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어도 내가 그거를 너무 빨리 까먹어 버리지는 않는지, 그냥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부터도 마음이 너무 바빠. 예배 마치면 집에 가서 설거지해야지, 애들 뭐 해서 보내야지, 애들이랑 같이 어디 가야지, 이런 생각으로 가득하고 예배가 마치면은 또 뛰어나가서 아, 도대체 누가 내 차를 막고 주차한 거야? 그냥 그것 때문에 이미 막 은혜는 싹 사라지고 없어. 이미 그 대목에서. 그리고 차를 타고 집에 가서는 뭐가 있습니까?
마귀 한 마리가 교회 갔다 와가지고 <laughs> 집안을 뒤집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은혜 받은 게 아니라 마귀 한 마리가 집에 와, 교회 갔다 와서 집을 뒤집어 엎고 있는 거예요. 제 얘기예요. 왜 웃으세요? 전 제 얘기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마찬가지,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으면 그거를 마음속에 좀 간직하기 위해서 좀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좀 이런 바쁜 일들도 좀 미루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거기에서 이 12절 말씀부터는 악한 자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근신의 한 태도가 뭐냐? 악한 자들로부터 멀어져 있는 거예요. 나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랑도 우리가 거리를 둬야 돼요. 그리고 이 패역하는 자들, 이런 패역을 말한다, 이런 이야기는 사악한 말을 반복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이제 그들의 행동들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오겠지만 우리의 근신의 하나의 태도는 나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이렇게 교제하는 그런 관계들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내가 너무 어떤 말씀이 없는 사람들, 너무 은혜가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계속 교제의 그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면 우리들 가운데 믿음이 성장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 어려운 말이겠지만 주변에 농담으로라도 계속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딴지를 걸고 기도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딴지를 걸고 한두 번은 친하니까 농담으로 웃으면서 지나가겠지만 계속 그런 영향력이 있거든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시든지 그 친구한테 이야기하세요. 야, 네가 좋아하는 걸 내가 존중해서 비난하지 않듯이 너도 이제 그만 내가 좋아하는 거를 그만 비난했으면 좋겠다. 처음에는 내가 농담인 줄 알고 들었는데 두 번, 세 번 들으니까 내가 기분이 안 좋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이야기하시고 그런 관계들을 스스로 잘 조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죽으나 사나 그래도 네가 내 친구인데 뭐라고 하든지 나는 너에게 붙어 있겠다. 그런 것들은 나에게 어떠한 좋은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만 들으면 마치 모든 것이 내가 해야 되는 것처럼 거기에만 포커스가 돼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우리가 잠언 말씀을 쭉 보면 이미 부르고 계신 분이 먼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그러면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어때야 되는가예요. 여러분들 여기도 숨겨져 있는 면이 있는 겁니다. 이 말씀만 쭉 보면서 그래 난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이거 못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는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선택할까? 어떻게 반응할까? 어떻게 이 은혜를 지킬까? 이걸 하다 보니까 지금 잠언 2장에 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율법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래 나는 이런 것도 못하고 저런 것도 못하고 너는 이런 게 잘못됐고 저런 게 잘못됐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먼저 큰 은혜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큰 깨달음을 주셨어요. 그러면 나는 이 말씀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할까? 그게 이 전반부에 나오는 이야기. 이 말씀을 어떻게 간직할까? 그리고 내가 이 말씀으로 어떻게 복을 얻고 어떻게 살아갈까? 이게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잠언 이야기를 어떤 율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하나님이 먼저 부르셨잖아요. 먼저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에 대해서 이런 반응을 하는 거는 마땅한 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잠언을 통해서 말씀을 간직하는 지혜와 능력을 갖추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정말 주님께서 오늘 7절 8절에 하셨던 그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성도의 평안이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길목에서 길거리에서 성문 앞에서 외치시는 것처럼 나에게 곳곳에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말씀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방향으로 몸을 기울이고 귀를 기울여서 주님 말씀을 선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하셔서 말씀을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은혜를 소중하게 간직하게 하셔서 주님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지혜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